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인트로랑 썸네일에서 확인하셨던 약간 나이키 신발을 이용해서 뒤에 배경을 그린 다음에 화보컷 같은 느낌의 이미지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화보컷 같은 느낌의 이미지를 우리가 언제 주로 많이 쓰나요? 보통 이제 배너 디자인 하시거나 뭔가 고급진 이미지가 필요하거나, 근데 상품밖에 없고 화보컷 같은 느낌은 또 찾을 수는 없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환경도 안 되고, 그럴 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은 이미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현재 이미지는 요 신발입니다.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신발은 오늘 총 두 켤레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좀 빠르게 신발을 먼저 이 두 개를 따주고 난 후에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음, 아무래도 그게 조금 더 낫겠죠. 자, 그럼 이미지를 후다닥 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이미지를 따실 때는 저 같은 경우는 펜 툴로 해서 이미지를 자주 따곤 하는데요. 뭐 마법봉으로 따셔도 되고 뭐 채널 이용해서 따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따시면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화보컷을 하기 때문에 이미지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와야 돼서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펜 툴로 조금 정교하게 따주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방법이든 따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미지 신발 두 개를 땄습니다. 자, 얘를 갖고 이제 디자인에 이따가 배치를 할 겁니다. 자, 얘는 그룹 한 다음에 여기다가 나이키 신발 하신 다음에 눈을 잠깐 꺼서 지워주세요. 왜냐하면 배경을 먼저 그려봐야 되기 때문이죠. 지금부터는 이제 펜 툴을 활용해서 전체적으로 화보컷의 배경을 좀 그려볼 겁니다. 앞에서 보셨듯이 페이퍼 느낌의 배경을 좀 그릴 건데요. 처음부터 너무 디테일하게 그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대충대충 러프하게 느낌만 보시면 돼요. 정말 쉽죠, 여러분들? 자, 지금 색깔도 제가 그냥 이쁜 색깔을 넣는 게 아니라 단순 면 분할의 목적으로만 그냥 색깔을 넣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뒤에 지금 백그라운드 좀 그려봤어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이상하죠? 네, 맞습니다. 제가 컬러도 뭔가 생각하고 넣은 게 아니라 진짜 면 분할의 목적으로 컬러를 대충 넣은 거고요. 이제는 신발을 좀 배치하면서 컬러도 다시 한번 잡고 그림자도 넣고 디테일을 좀 잡으면서 이 이미지가 좀 어떻게 변하는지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릴 겁니다. 아셨죠?
신발 이미지를 같이 넣으면서 이제는 좀 디테일하게 작업을 들어가긴 할 겁니다. 어, 그리고 신발을 넣으면서 지금 보시면 배경도 제가 조금 조금씩 건들고 있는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이미지가 다시 들어오게 되면 배경이 다시 한번 수정이 되기 때문에 앞에서 제가 너무 디테일하게 만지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지금 계속해서 구도를 잡고 있는 과정이죠. 아직 색깔까지 들어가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지금 뒤에 저 라운드 배경 있잖아요. 저것도 다시 한번 그렸어요. 조금 더 이게 좋은가 저게 좋은가 이 구도가 맞나 색깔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나 다르게 들어가면 되나 지금 그림자도 한번 넣어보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림자 같은 경우는 클리핑 마스크 씌운 다음에 검은색 브러쉬로 투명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줘서 이렇게 덧칠해 가지고 은은하게 그라데이션 효과를 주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아셨죠? 자, 막바지 아니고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laughs> 아직 뭐 한 게 없어요. 자, 좋습니다. 자, 백그라운드 한번 설정을 해봅시다. 자, 이 보라톤을 우리가 갖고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이 보라톤 어떻게 밝게 좀 조절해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컬러를 삽입을 해보도록 하죠. 자, 컨트롤 J 해서 하나 삽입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dodge tool이라고 있어요. 이 dodge tool을 클릭해서 이 부분을 좀 밝은 톤으로 이렇게 해서 약간만 빼주도록 합니다. 약간 그 살짝 살짝 은은한 느낌이 날 정도면 돼요. 너무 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는 어느 정도 구도와 컬러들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앞에서 제가 잠깐 보여드렸던 클리핑 마스크 씌우고 브러쉬로 검은색해서 투명도로 연하게 그라디언트 효과를 줬잖아요. 그 느낌들을 전체적으로 넣으면서 디테일하게 조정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느낌 보는 용이다. 지금부터는 이제 섬세하게 터치하면서 이미지 작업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도 어려운 것 같지만 생각보다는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그죠? 이 뒤에 백그라운드 색깔이 아직까지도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요. 이제는 그림자를 좀 넣으면서 느낌을 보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신발 밑에다가 레이어 하나 만들어 줍니다. 만드시고요. 브러쉬 선택하신 다음에 그냥 까만색 해서 쭉 느낌 봅시다. 요거는 진짜 느낌만 보는 거예요. 쭉. 음, 그리고 여기 그림자는 살짝 여기서 쭉 약간 요런 느낌이 되겠죠. 음, 요렇게 그림자가 들어가겠네요.
음, 얘도 이쪽으로 살짝 이렇게 쭉 이렇게 와야 되나? 음, 이렇게 얘도 약간 이런 느낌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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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자의 구도가 얼추 잡혔다고 저는 생각이 드니까요. 지금부터 바로 그림자를 좀 그릴 겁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좀 그림자를 활용해서 그려줄 건데요. 그림자를 그리는 방법들은 되게 다양하잖아요. 포토샵에서. 그죠? 브러쉬로 칠하던지 원형 도형을 이용해서 가우시안 블러를 주던지 모션 블러를 주던지, 그죠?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브러쉬로 대충 칠한 다음에 지우개로 지우면서 그림자를 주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브러쉬로 칠하고 있긴 하지만 레이어는 총 세 개를 이용한 그림자예요. 이게 진한 그림자, 연한 그림자, 퍼져 있는 듯한 그림자, 이렇게 그림자 세 개를 좀 활용해서 그림자 이펙트 효과를 줬고요. 이제는 신발 자체에 명암을 조금 줄 겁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신발이 너무 명암이 없기 때문에 이질감이 좀 나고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신발에도 명암을 조금씩 줄 건데요. 좌측 툴에 dodge tool하고 burn tool이 있어요. 그걸 활용하셔가지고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에 명암 처리를 좀 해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신발이 사실적으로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하단 종이 밑에 이제 종이가 그 위에 이제 겹겹이 쌓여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요. 검은색으로 살짝의 라인 그림자를 줬어요. 사실 큰 티는 안 나는데요. 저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상단에도 약간 반사광 같은 느낌을 아주 연하게 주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사실 저런 것들이 하나하나 보면은 티가 안 나요. 근데 쌓이고 쌓이면 이제 티가 나거든요. 그런 것들이 모여서 좀 디테일한 작업물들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오늘같이 우리가 매거진, 화보컷 같은 느낌의 이미지 합성은 정말로 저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작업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이제 종이가 약간 들려있는 듯한 그림자를 주고 있는 모습이죠. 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신발이 이 신발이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는 게 지금 여기 흰색이 흰색, 흰색, 흰색 보이시죠? 자, 요거를 다 지워줘야 돼요. 자, 어떻게 지울 거냐면, 자, 도장 툴 활용하셔가지고요. 그냥 블랙 찍은 다음에, 어, 여기서 얘를 찍고 이렇게 해서 이 색깔들을 좀 막아주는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 한 번씩 터치해서 살짝씩이라도 좀 막아줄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신발의 끝선에 화이트, 약간 희끗희끗한 저런 부분들을 지우는데 저는 도장 툴을 자주 활용하긴 하는데요. 굳이 도장 툴로 안 하셔도 되긴 합니다. 그냥 클리핑 마스크 씌우신 다음에 브러쉬로 색깔 찍어서 끝에만 살짝살짝 같은 색깔로 색칠만 해주셔도 충분히 좋은 효과가 나고 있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죠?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꼭 도장 툴 활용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제가 도장 툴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브러쉬를 활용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리터치를 해주, 해주고 있는 과정이에요. 뭐 크게 리터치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브러쉬로 조금 조금씩 밝은 데는 밝게, 어둡게는 어둡게 해서 그림자를 조금씩 넣어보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단순한 작업이죠. 이제 마무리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뒤에 종이 느낌하고 신발 이미지를 좀 합성해서 느낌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음, 사실 조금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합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지금 뒤에 종이하고 신발하고 좀 이질감이 좀 나고요. 밑에 그림자가 조금 더 디테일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들을 좀 배제하고 보면은 뭐 전체적으로 그 뒤에 이 종이 느낌하고 신발의 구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디테일 만지면 결과물이 조금 더 좋아질 것 같긴 한데요. 어, 요 정도에서 오늘 좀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어떤가요? 사실 방법은 되게 단순해요. 어, 제가 물론 영상에서 녹화본으로 배속으로 좀 돌려서 보여드리긴 했지만 결국은 반복 작업인 거예요. 브러쉬로 그림자 칠하고 지우개로 지우고, 브러쉬로 검은색 칠하고 지우개로 지우고, 정말 요것밖에 안 했어요. 이것밖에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요것만 좀 숙달만 돼도 어느 정도 느낌은 우리가 다 잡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그걸 좀 아셔야 돼요. 뭔가 포토샵에서 화려한 기교, 화려한 기능, 화려한 툴 사실 다 필요 없어요. 지우개하고 브러쉬만 있어도 어느 정도 느낌은 우리가 다 빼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 끝.